자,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지난주에는 굉장히 시장이 조용했는데 어, 다시 어, 월요일장이 시작하면서 크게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오늘은 뭐 빅테크나 뭐 그런 거 할 거 없이 전부 다 하락했습니다. 다우존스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나스닥이 이 점 오오 퍼센트, 에스앤피 이 점 삼육 퍼센트, 러셀 지수 이 퍼센트 전부 다. 그 중에서 넷플릭스가 지난주 목요일에 실적 발표를 잘 내서 암흑 같은 시장에 초록색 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한 이유는 네 가지 정도 이슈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악재가 겹겹이 쌓이면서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나올 때마다 하락이 더 커지는 상황이 확인이 됐고요. 장 시작하고 난 뒤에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은 Mister Too Late다. 금리를 당장 인하하지 않으면 경제 성장은 둔화될 수 있다라고 트루스소셜 게시물에 올렸습니다. 꼭 트럼프는 장 시작하고 십 분 뒤에 뭐 이렇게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얘기를 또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럼프가 제롬 파월을 또 공격을 하면서 시장이 떨어졌었고, 그리고 이제 백악관에서 부활절 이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Easter egg 굴리기 그런 이벤트인데, 자, 트럼프가 나와서 이렇게 또 어, 연설을 짤막하게 연설을 했고요. 뭐 크게 중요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란 굴리기 하는 이벤트 이렇게 참여를 하고요. 뭐 아이들이랑 또 얘기해주고 이렇게 팬 사인회도 좀 해주고요. 그러면서 마치고 뭐 가는 듯 싶더니 이제 기자들이 곳곳에 몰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세에 대한 질문도 하고 뭐 이란에 대해서 얘기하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관련, 관해서도 질문을 하면서 중요한 것은 이제 자동차 및 철강 관세에 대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제 섹터별로 자동차와 철강에 또 관세를 매길 것이다 라는 강조를 하면서 시장이 또 떨어졌었습니다. 그 중에서 좀 흥미로웠던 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합의 가능성에서 언급을 했는데 이번 빠르면 이번 주에 협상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발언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을 공격하면서 연준의 독립성에 불확실성을 주면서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관세에 대한 얘기도 하면서 시장이 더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이유로는 엔비디아랑 테슬라 관련 로이터발 악재로 하락 출발했는데, 어, 중국에서 화웨이가 엔비디아 대안을 모색하면서 화웨이가 새로운 에이아이 칩을 대량 출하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카더라 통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에 정통한 두 사람 소문이고요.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로 하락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마이너스 육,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었고요. 그리고 테슬라 관련해서는, 어, 테슬라가 저가형 전기차를 미국에 출시 연기할 듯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테슬라 주가가 하락으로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려 육 퍼센트 정도 하락 출발했고요.
흥미로운 점은 작성자가 여기 진현주, 작년 이맘때쯤에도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작년 사월 달에도 어, 이맘때쯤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곧 나오기 전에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얘기도 했죠. 로이터가 거짓말하고 있다라면서. 그래서 오늘 시장이 하락한 이유 중에서 이제 엔비디아, 테슬라, 이 빅테크 중에서 큰 회사가 어, 오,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어, 나스닥이랑 미국 증시도 전체적으로 하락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좀 있었습니다. 금리가 사 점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갔었고요. 금 가격이 오늘 무려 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삼천사백이십 불까지 올라갔고요. 금 가격 보면 지금 상승세가 정말 미쳤습니다. 정말 수직 상승하고 있죠. 달러 지수는 구십칠 점 구오까지 떨어졌습니다. 불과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는 백십이었는데 삼 개월 만에 구십팔까지 거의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네요. 참고로 트럼프 첫 임기 때인 이천십칠 년 때도 중국이랑 관세 전쟁을 하면서 달러 지수가 백이 불이었는데 팔십팔 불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표가 별로 안 좋았는데 경제 선행 지수가 예상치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였지만 실제로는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가 뜨면서 오늘 지표도 안 좋았고 악재가 겹겹이 쌓이면서 하락폭이 확대가 됐습니다. 개별 종목들 중에서는 아마존이 웰스파고 애널리스트들에 의하면 아마존이 colocation 파트너와 데이터 센터 임대 논의를 일시 중단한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우버는 에프티씨가 우버의 기만적 요금 청구 및 취소 관행에 대해 조치 착수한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테슬라랑 엔비디아는 로이터 보도, 어, 둘 다 소문이었고요. 테슬라 저가형 모델 Y 출시 계획이 최소 몇 개월 연기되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화웨이에서 새로운 에이아이 칩을 대량 출하할 계획이다 라는 얘기 나오면서 오늘 뭐 개별 종목들도 모두 좀 안 좋은 뉴스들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암호화폐 뉴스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지난주 비트코인을 육천오백오십육 개 추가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지지난주에도 매수를 했는데 이, 지난주에도 또 매수를 했어요. 참고로 비트코인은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팔만 팔천에서 구천 정도까지 더 올라갔었는데 암호화폐 시장 공포 탐욕 지수 이 색깔 있는 거에 비해서 어, 비트코인 가격은 매우 선방하고 있는 모습을 보, 볼 수 있죠. 자, 내일 테슬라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이천이십이 년 만에 가장 그 인도량이 낮게 나왔습니다. 사월 이일에 나왔던 소식이고요. 이렇게, 어, 사 분기 때는 이렇게 높았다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가 되면서 이렇게 확 떨어지는 게 포착이 되었죠. 그래서 이번 인도량이 좀 낮게 나와가지고 그 이번 실적 발표 전망도 좀 어두운 편입니다. 그리고 뭐 저가형 모델 Y 출시 연기한다 그런 소문도 있고, 그리고 로보택시나 뭐 사이버캡 그런 것도 연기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문이, 어, 돌면서 오늘 테슬라가 무려 육 퍼센트나 또 빠졌죠. 옵션 시장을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어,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제 open interest가 제일 많은 게 콜옵션 쪽으로는 이백육십 불 이상이 콜옵션이 만 삼천 개씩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격에서 한 십 퍼센트 넘게 정도 상방으로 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오늘 벌써 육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어, 콜옵션들은 오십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풋옵션은 이백십 불 이하로 좀 많이 있고요. 이제 만 사천 개, 만 천 개, 이만 개, 뭐 이백십 불에도 좀 있고 오늘 팔십 퍼센트 정도 풋옵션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대략 계산을 해보면 한 십 퍼센트 저-, 넘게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어, 테슬라 옵션 시장에서는, 어, 가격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테슬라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움직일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기관들의 전망은 이제 사월 달 이후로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사월 칠일에는 위드부시에서 매수 의견 유지, 오백오십 불에서 삼백십오 불로 가격을 낮췄습니다. 사월 구일 더 벤치마크 컴퍼니에서는 매수 의견을 줬고 사백칠십오 불에서 삼백오십 불 목표가를 낮췄고요. 사월 십육일에는 파이퍼 샌들러에서 매수 의견 유지, 사백오십 불에서 사백 불로 목표가를 하향 조정. 그리고 오늘은 벌클레이스에서 중립 의견을 줬고 삼백이십오 불에서 이백칠십오 불로 목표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테슬라 현재 주가 이백이십칠 불이고요. 차트로는 하방 추세에 놓여져 있고 만약에 이백육 불을 뚫리면 백팔십 불까지 또 갭이, 큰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실적 발표 때 이 하방 추세를 지켜줄지 아니면 돌파하고 상승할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실적 발표가 잘 나왔었죠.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떨어졌는데 양전 마감했습니다. 어, 전망을 봤을 때 이피에스가 이렇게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고 분기마다 매출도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반면에 테슬라는 이피에스 전망이 좀 낮습니다. 아무래도 인도량이 낮아가지고, 어, 전망이 좀 낮은 편이고, 어, 매출도 이렇게 꾸준히 성장하는 게 아니라 약간 정체되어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내일 테슬라, 그래서 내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earnings call 하면서 이 DOGE에서 얼마 동안 일을 할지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테슬라가 관세에 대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그때 또 테슬라가 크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옵션 시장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변동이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결국 내일 실적 발표 때, 어, 결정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 요약. 시장이 이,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엔비디아 테슬라가 오늘 장 시작부터 오, 육 퍼센트 정도 하락 시작했습니다. 로이터에서 카더라 기사가 나오면서 떨어졌고요. 그리고 악재가 겹겹이 쌓이면서 하락폭이 확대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독립성 해치는 발언들을 좀 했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상승하면서 시장이 하락했고 또 오늘 지표 또한 안 좋았습니다. 경제 선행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예상했던 것보다 더 안 좋게 나오면서 하락을 했고요. 장 끝나기 전에 매수세가 좀 들어왔습니다. 나스닥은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올랐고 에스앤피도 일, 이 퍼센트, 어, 장 끝나기 한 시간 전부터 매수가 들어왔고요. 거래량도 꽤 동반해서 상승했습니다. 세 시까지 그냥 계단식 하락만 쭉 하다가 세 시부터 이제 저가 매수가 확 들어오면서 한 시간 동안 장마감까지 계속 매수가 들어와서 끝났습니다. 이제 내일 일정은 연준위원들이 한 다섯 명 정도 나옵니다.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지수, 서비스 매출, 그리고 이 년물 채권 경매와 통화량, 그리고 장 끝나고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고 이번 주로 봐서는 십조 달러의 시가총액을 가진 회사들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총 이십조 달러의 회사, 시가총액 회사들이 실적 발표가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주 동안은 회사들이 실적 시즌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고, 어, 그리고 트럼프의 발언도 계속해서 주의 깊이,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